언니 혼날래? 연락 오게끔 다 해놓고서 뭐? 차차 주려? 마음이 없는데 연락을 차차 주려?
혹시 언니 고민 상담 가능할까요?
개인적인 사적인 이야기야?
제가 며칠 전에 전전 여자친구의 스토리를 무심결에 넘겼었는데 제가 스토리를 봤다는 걸 그녀가 확인하고 나서
너는 왜 스토리 안 올려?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헤어진 사이인데도 왜 인스타 스토리로 연락을 하는 심리가 뭘까요?
근데 그거는 간단해, 언니. 언니가 걔를 차단하면 돼. 근데 그게 언니가 여지를 주는 거랑 마찬가지야. 언니 잘못도 있어요. 그거 걔를 진작에 차단을 했어야지. 걔 입장에서는 아, 얘가 나한테 마음이 아직 있으니까 얘가 아직 나를 블락을 안 했다. 블락도 안 하고 이제 스토리도 보내. 어, 나한테 마음이 있나 보다 하는 거고, 게다가 언니가 연애하는 것 같지도 않으니까 괜히 지가 아, 꼴에 아쉬우니까 그렇게 연락을 하는 건데 언니가 여지를 준 거지 그거는. 전적으로 책임은 언니한테 있다고 봅니다 저는. 아, 언니라고 봐주지 않지. <laughs> 봐주지 않기. 호이. 근데 그게 그거야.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언니가 진작에 친삭을 했으면은 그럴 일이 애초에 없어. 그러니까 애초에 그런 일을 만들면 안 돼. 진짜로. 내가 여자 입장이 돼보면 어, 뭔가 좀 잘 받아주네? 이렇게 하는 거지. 답장하는 것 자체도 걔는 얘가 그래도 나한테 마음이 없진 않구나. 다시 어떻게 설득하면 해볼만 하겠다라고 생각을 주는 거랑 똑같아요. 아예 관심을 주지 마라. 그냥 일십을 해버려. 그럼 걔도 무안해서 연락을 안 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게 가장 좋은 말, 뭐 차단을 하는 거야. 언니 걔, 걔 인생이 궁금해? 이미 헤어진 사람의 인생이 궁금해? 그래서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있는 거야? 아니면 왜 팔로우하고 있는 거야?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뭔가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다는 거를 확실히 어필을 해줘야 이거를 뭘 하겠는데, 말과 행동이 다르면 당연히 오해할 수밖에 없고 연락을 할 수밖에 없겠지. 걔 입장에서는 뭔가 마음이 있을 테니까. 그렇죠.
그럼 연락을 덜 해볼게요. 웅웅웅.
연락을 덜 해볼게요가 아니라 인간아! 차단하라고. 연락을 하지 말라고. 언니 걔들 마음이 있냐고. 아, 미안, 나 화내서. 연락을, 연락을 덜 해보는 게 아니야. 연락을 안 해야지. 그러니까 물어보고 걔, 걔한테 마음이 있어? 헤어진 사람한테? 분명히 언니가 뭐라 그랬어 저기서. 연락 안 쌓인다고 말을 해놓고서 덜 연애를 한다고 이렇게 하면은 어떡해. 그럼 연락 아예 안 해야지. 블락하라고. 차단을 하고 걔 아예 그 스토리를 보지, 스토리 때문에 연락이 온 거잖아. 언니가 어쩔 수 없이 봐서. 그 스토리도 블락해놓고 걔 차단해버리라고 그냥. 걔를 그냥 지워버리라고. 그렇게 해야지. 뭘 씨. 어, 혼날래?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연락 덜 해, 뭐 여지, 응, 뭐 여지, 웅이야. 언니 진짜 나 진짜 열불나게 할래 진짜? 어? 받아주지 마라 걔. 어? 받아주지 말아야지 그거를. 받아주면 되겠어 그걸? 좀 혼나야 돼. 연애를 어? 사악해 하는 사람들은 그냥 존나리 혼나봐야 정신 차리지 그거. 어? 끝난 거면 끝난 거지. 씨, 이 싸가지 없게 연락을 하고 지랄이야! <laughs> 재밌당. <laughs> 호이! 고민 상담 끝나셨어요? 여기서 더 좋은 해결책이 있을까?
한번 차차 줄여볼게요.
뭘 차차 줄여? 이 언니 봐라. 언니, 언니, 저기요! 무슨 소리라는 거야 지금? 고민이라고 할 것도 없어. 언니가 다 말한 거네. 언니가 다 이게 만들어낸 거네. 진짜 언니 혼날래? 연락 오게끔 다 해놓고서 뭐? 차차 줄여? 마음이 없는데 연락을 차차 줄여? 내가 볼 때 언니가 지금 외로워가지고 여자 하나가 필요한 거야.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연락할 사람이 필요한 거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걔랑 연락을 못 끊는 거 아니야. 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가지고 놀아? 어? 이 언니가 날 지금 가지고 노는 거야 지금? 언니 근데 진짜로 연애나 사랑하게 이성관계는 진짜, 진짜 확실히 끊어야 돼. 그거 쭉쭉 이어나가봤자 진짜 이득되는 게 단 하나도 없어. 나랑 안 맞는다 생각을 하고 내가 이, 이 사람이 연애 끊을 생각까지 했다면 그냥 끊는 게 맞아. 상대방 생각하는 거야 지금? 갑자기 연락이 끊기면 얘가 많이 힘들어하겠지. 지금 이 생각을 하는 거냐고.
저는 연락했던 뻔뻔함이 어디까지 갈지가 가장 궁금해서 그래요.
그런 애들은 그냥 욕받고 끝내면 되는 거야. 그녀는 뻔뻔한 거 그냥 언니가 만만해서 그래. 언니 누가 와서 나한테 혼나기만 할 거야? 응? 좀 제대로 하란 말이야. 응? 어디 가서 호구잡히는 짓을 하면 안 돼요 사람이. 어? 내가 절대 그 상대방한테 밉보이면 안 돼. 이게 밉보여도 되는 관계는 그거야. 서로 이제 도움을 하고 서로 이제 뭔가 다 막 믿음이 신뢰가 쌓였다. 그때는 가능해. 그때는 뭐 서로 다 드러냈는데 얼마나 끈끈한 관계가 되겠어. 그런 건 상관없는데 그 헤어졌을 때면 그게 끝나야 되는데 왜 그걸 기고 있냐고 대체. 뭔 딱 봐도 언니 그냥 만만하게 보여가지고 그냥 언니한테 막대하는 거구만. 안 그래도 살면서 얼마나 스트레스 많이 받겠어 사람이. 응? 인생에서 어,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엄청 많아. 언니가 인간관계가 걔 하나뿐이야. 아니잖아. 어? 그 뭘 그렇게 잡고 있냐고. 걔한테 무슨 굳이 관심을 주냐고. 관심을. 나한테 관심 줘 나한테. 어? 나 방송하는 거 관심이나 많이 줘. 뭘 걔한테 가가지고 관심을 주냐 이 말이야 내 말이. 받아주지를 말어. 무관심이 상책이야 진짜. 무관심이 짱이야. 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어. 진짜 진짜 죽는다. <laughs> 혼난다 진짜. 어? 이상한 소리 할 거면은 말을 하지 말어 아주 그냥. 어?
진짜 여자는 알아. 아, 얘가 진짜 나랑 만, 나여서 이렇게 해주는 거구나. 다른 사람한테는 그렇게 밉보인 애가 아니구나. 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해주는 거구나를 알게 해야 되는데, 어, 얘는 이런 애겠지 하고서 그거를 이렇게 딱 심어주면 안 된단 말이야. 언니의 그 이미지를. 어? 언니가 이미지가 그 호구라는 거를 그렇게 알려주면 안 되지. 언니는 호구가 아닌데. 언니는 얘라서 잘해준 건데 여자 때문에 그걸 몰라요. 에? 그러니까 연애 잘해야지. 그거를 씨. 아휴, 답답해 답답해. 연애 강의 좀 펼쳐야겠어. 안 되겠어. 아휴, 답답해 죽겠어. 내가 어? 아휴, 내가 답답해가지고 우리 언니들 아주 그런 년들 그런 놈들 하나 때문에 어? 내가 힘들어. 앞장서가지고 언니가 그냥 밧줄 메고 다 이렇게 데려간다고 쳐. 그럼 거기 뒤에서 하나 미끄러지면 언니도 그냥 미끄러지는 거야. 그러니까 빨리 끊어버리라고. 언니는 언니 좋아하는 사람만 챙겨도 부족해. 알지? 그러니까 언니를 아끼고 언니를 생각하는 사람만 챙겨도 언니 시간이 부족하다고. 근데 뭐 그런 애들까지 내가 일 분을 내가지고 그렇게 시간 줘야 돼? 그럴 필요 없잖아. 그냥 다른 사람한테 언니한테 도움되는 사람한테 그 일 분을 쪼개서 더 몇 초라도 더 줘. 그게 제일이야. 뭘 다 끌고 가려 그래! 내가 지금 짜증이 나가지고 지금. 어? 나 화가 많은가 봐. 나 진짜 화가 많네. 어. 말하다 보니까 화가 많구만. 호이! 근데 이건 다 언니들이 자초한 거예요. 어? 나는 언니가 잘 해결할 것 같아. 이런 쪽으로 해보라는 거지. 언니를 못 믿는 건 아니에요. 언니 잘 해보고. 언니 사람은 널리고 널리고 좋은 사람이 널렸어요. 안 좋은 애도 반이겠지만 좋은 사람도 반이랍니다.
Going down. I've been feeling like I'm going down. I don't know why, but I feel empty. Staring at you, but you're looking down. Yeah. Coming through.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